삼악산은 강원도 춘천시 서면에 위치한 높이 육백오십오 점 팔 미터의 산입니다. 주봉인 용화봉과 함께 청운봉 오백사십육 미터와 등선봉 육백삼십이 미터, 이 세 봉우리로 이루어져 있어 삼악산이라는 이름이 생겼다고 하네요. 상원사에서 정상까지 이어지는 암릉에서는 북한강 상류와 의암댐, 춘천호가 한눈에 듭니다. 산중에는 유서 깊은 흥국사를 비롯하여 금성사, 신흥사, 대원암, 상원사 등의 절이 자리 잡고 있으며 춘천 사람들은 물론 각처에서 많은 사람이 찾고 있는 산입니다.
자연스럽게. 어, 손가락을. 여기, 여기. 안녕.
청운봉 삼악산성은 삼악산 능선과 계곡 왼쪽의 청운봉 정상을 따라 쌓은 성입니다. 삼악산은 춘천, 서울 간 역로였던 곳으로 석파령을 내려다보는 곳에 천연의 험준한 산세를 이용하여 마주보고 있는 두 정상의 능선을 따라 산성을 쌓았다고 합니다. 태봉국을 세운 궁예가 철원에서 왕건에게 패하고 샘밭 삼한골을 거쳐 이곳에 성을 쌓아서 피신처로 이용했다는 전설이 전해오고요. 또한 삼국시대 이전에 춘천 지역의 부족국가인 맥국 사람들이 쌓은 성이라는 설도 있답니다. 산성의 길이는 약 오 킬로미터, 성벽은 동쪽에서 남서쪽으로 길다랗게 자연석을 이용하여 지형에 따라 높이 일에서 삼 미터로 쌓았는데 성 주변에서 옛 그릇의 조각과 기와 조각이 많이 발견되었으며 흥국사, 망국대, 대궐터, 기와를 굽던 와대기 등 의미 있는 옛 지명들이 전해옵니다.
등선폭포 협곡은 강촌역 부근에 있는 삼악산의 대표적인 협곡입니다. 규암 절리에 의해 만들어진 협곡은 가파르고 날선 기암괴석이 늘어서 있어 신비로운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절벽과 기암괴석 사이로 크고 작은 폭포가 연이어지는데 규모가 가장 큰 폭포는 협곡 입구에 있는 높이 십 미터의 등선폭포입니다. 그 외에 협곡 깊숙이 숨어있는 등선 이 폭포와 백년, 승학, 비령, 주름폭포 등 제각기 다른 모양의 폭포가 즐비하게 늘어서 있어 마치 폭포 전시장을 방불케 하는군요.
수십 미터 협곡 사이로 시원하게 쏟아져 내리는 폭포수가 마치 성경 세계에 든 듯한 느낌을 주며 선녀와 나무꾼 전설이 전하는 선녀탕과 절벽이 어우러져 천하절경을 이룹니다.